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기를 축원합니다. 부처님께서 처음 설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 최초의 다섯 제자를 찾아서 250km를 걸어서 오셨습니다. 걸어서 와서 다섯 제자에게 처음으로 한 가르침, 그것을 초전법륜경이라고 말합니다. 처음으로 법의 수레를 펼치다. 법을 펼치신 가르침이다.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내가 깨달은 이러한 모든 진리를 어떻게 정리하여서 표현할 것인가, 처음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정리하신 이 말씀이 바로 중도와 팔정도 그리고 사성제입니다. 가장 첫 번째 말씀, 중도입니다. 어떤 중도일까요? 수행승들이여, 출가자는 두 가지 극단을 섬기지 않는다. 두 가지란 무엇인가? 감각적 쾌락의 욕망에 탐착하는 것은 저열하고 비속하고 배우지 못한 일반 사람의 소행으로 성현의 가르침이 아니며 무익한 것이다. 또한 스스로 고행을 일삼는 것도 괴로운 일이며 성현의 가르침이 아닌 것으로 무익한 것이다. 수행승들이여, 여래는 이 두 가지 극단을 떠나서 중도를 깨달았다. 이것은 눈을 생기게 하고 앎을 생기게 하고 궁극적인 고요, 곧바른 악, 올바른 깨달음, 열반으로 이끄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부처님께서 처음 하신 말은 감각적 쾌락에 따라가지도 말고 그리고 고행을 하지 말라, 이런 말입니다. 몸이 요구하고자 하는 대로, 오온이 요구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가지도 말고, 그리고 이 오온, 몸의 욕구를 이기겠다고 정신 승리를 하겠다고 하지도 말라. 자기 학대를 하지도 말라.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이러한 몸을 따라가지도 말고 몸을 학대하지도 않는 여기에서 눈이 생기고 앎이 생기고 궁극적인 평안, 바른 앎, 올바른 깨달음, 영원한 행복의 삶, 승리자의 삶이 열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우리 스스로 어떻게 살까요? 몸의 요구대로 따라갑니다. 오온의 요구대로 따라갑니다. 이 몸의 조건 하나가 달라서 병이 납니다. 병이 나면은 만사가 귀찮아집니다. 오온 가운데 색이 변화가 생겼는데 나머지 수상행식이 다 제 할 일을 잊어버립니다. 또한 감각이 있습니다. 수죠. 감수작용. 느낌에 의한 쾌락을 탐색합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또 모든 게 그쪽으로 따라갑니다. 상, 어떤 지식으로 아는 작용이죠. 나의 앎에 대해 가지고 집착을 할 때 또 모든 그것으로 따라갑니다. 모든 관념체계, 그것에다가 목숨을 겁니다. 그러다가 들쑥, 날쑥, 몸과 느낌과 그리고 지식과 이것으로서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 것, 그것을 이끌고 가는 생각작용, 이런 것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정신없이 나를 끌고 갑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그때마다 이것 저것 내 자신이 헷갈립니다. 그러한 나는 내가 아니다 해서 무아의 첫 출발이 바로 비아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나, 지금 나를 끌고 가는 나는 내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나를 끌고 가려는 이 몸을 내가 이겨야 되겠다. 몸을 학대함으로써 나의 정신을 해방해야 되겠다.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고행입니다. 스스로를 학대해서 얻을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 앞에서 나 자신을 학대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나를 학대하는 정성을 보이는데 부처님께서 감응하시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학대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감각적 쾌락을 쫓아가는 것과 똑같은 행위입니다.
싸우면서 닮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바로 그런 겁니다. 고행이나 아니면 쾌락이나 같은 말입니다. 한 주일 동안, 한 달 동안 내가 잠을 자지 않고 용맹정진하겠다. 그것으로서 얻어질 수 있는 깨달음은 없다. 바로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으로서 얻을 수 있는 환상적인 체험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체험은 바른 앎이 아니다. 바른 눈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른 눈, 바른 앎, 궁극적인 평안. 그렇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그 중도라는 것은 뭐냐? 해서 팔정도를 말하죠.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올바른 언어, 올바른 행위, 올바른 생활, 올바른 정진, 올바른 알아차림, 그리고 올바른 집중이다. 수행승들이여, 여래는 이 두 가지 극단을 떠나서 중도를 깨달았다. 이것이 눈을 생기게 하고 앎을 생기게 하고 궁극적인 고요, 곧바른 앎, 올바른 깨달음, 열반으로 이끈다. 이렇게 초전 법륜경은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깨달음이 어디 신기한 데 있을까요? 엄청난 고행을 해서 깨달음이 다가올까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몸을 학대해서는 절대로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또한 몸을 따라가서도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올바른 생각의 틀을 갖추고 그 틀의 바탕 위에서 바로 바로 생각하고 바로 말하고 그리고 바로 생활하고 행위입니다. 업을 짓고 그리고 생업의 생활의 도구, 직업이 올바라야 하고 그리고 항상 부지런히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알아차려서 집중을 하는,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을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에 힘을 주지 마라. 업에 힘을 주지 마라. 무엇에 힘을 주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몸에 힘을 주다가 보니까 감각을 따라가고 그것을 반대로 정신에 힘을 주다가 보니까 고행을 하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를 살펴서 있는 그대로의 연기에서 바로 알아차리라고 말합니다.
나 자신을 살펴봅니다. 나의 지금 어디에다가 힘을 주고 있을까요? 힘을 주고 있는 이 전제가 바로 중도에서 어긋난 겁니다. 중도 가운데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전체를 아우를 수 있습니다. 힘을 준다. 양쪽으로 가 있습니다. 이쪽의 반대가 저쪽입니다. 또 같은 겁니다. 드러나는 것은 같지만은 속에 있는 에너지는 또 같다. 그러한 것을 피하자. 바로 그 말씀입니다. 중도의 가르침을 음미해 봅니다. 내가 지금 바탕하고 있는 나의 생활을 살펴봅니다. 이 바탕의 전제가 되고 있는 나의 생각을 살펴봅니다. 생각을 이루고 있는 나의 생각의 틀을 살펴봅니다. 이것으로서 이루어나가는 올바른 생각의 틀 위에서 이루는 있는 그대로에서 이 있는 그대로의 올바른 생활로 이루는 그러한 바른 악, 바른 깨달음, 궁극적인 평안을 축원합니다. 중도를 따르는 삶, 중도를 지키는 삶, 언제나 어디서나 깨어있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깨어있음으로 만들어가는 항상 보람된 하루, 새로운 하루, 즐겁고 평안한 하루. 부처님께서 첫 번째 말씀하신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첫 가르침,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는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중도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